검사 출신이고요. 이준석 출신이고요. 그 국민의힘 출신이고 서울법대 출신이고요. 아, 요즘 시대 가장 나쁜 이력은 혼자 다 갖고 있습니다. 김용남 유튜버 박수로 맞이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아, 그런 노래가 생각이 나요. 요새 저를 보면 난 누군가 또 여긴 어딘가 뭐 양양자도 가고 허은아도 떠나고.
야, 허은아도 가고 김용남.
그렇게 많은 사람들 영입하는데 김용남 얘기는 안 나오더라. <laughs> 왜, 왜 이러는 거야?
이재명 캠프는 뭐 보수 진보 할 거 없이 지금 다 모여들고 있거든요.
아, 네.
완전 쌍끌이 전략인가 봐. 심지어 신인규 얘기도 나와.
일단은 직간접적인 그런 뭐 추천이 좀 있어서 정말 너무 저는 과분하다 생각하는데 이번 대선 압도적인 정권 교체 전 반드시 필요하다고 보는데 저는 이 반정치 청산이 너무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.
있었어.
그래서 그 반정치 청산을 위해서는 제가 지금 뭐 민주당에 뭐 들어가고 이걸 떠나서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.
음. 음. 와.